자, 뭐 논평 얘기입니다만 좀 재밌게 보려고 이렇게 방송으로 찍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이렇게 달아봤습니다. 플라톤의 대화편들을 읽고 평가할 때 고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의할 점 이런 것들을 프로타고라스의 경우를 중심으로 좀 알아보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몇 가지 좀 추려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논평문을 작성을 했는데 그 논평문과 관련해서 이제 조별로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거기서 이제 그 공통된 사항들을 몇 개 추려서 그래야 이제 시간도 좀 짧아지고 나중에 내가 하는 강평을 이해할 때도 이렇게 좀 몇 가지 찝어서 이렇게 좀 정리된 형태로 얘기를 해줘야 나중에 본인 글과 관련된 얘기를 이해할 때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몇 가지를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이제 문제가 되는 지점인 거죠. 논평을, 이게 플라톤 텍스트에 대한 논평을 하면서 자주 범하는 어떤 오류들, 뭐 이런 것들을 정리한 겁니다. 첫 번째, 이게 이제 프로타고라스라는 대화편 자체가 이제 소크라테스, 프로타고라스의 대화를 중심으로 짜여져 있어요. 물론 뭐 히포크라테스니 또 다른 소피스트니 뭐 간간히 등장을 합니다만 큰 중심의 토론의 중심은 프로타고라스와 소크라테스죠. 근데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물론 각자 이제 텍스트를 읽는 방식에 따라서 다른 이해가 가능하겠습니다만 아마도 우리가 텍스트를 좀 꼼꼼하게 잘 이해한 토대에 의해서 보면 결국은 이 대화편에서 프로타고라스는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다라는 거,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갈수록 이제 프로타고라스가 수세에 처하거든요. 나중에 와서 뭐 소크라테스가 대화 밖으로 와서 자기 친구한테 하는 얘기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플라톤의 텍스트를 평가할 때 이게 프로타고라스 비판의 대상이어서, 그러니까 그 텍스트 안에서 프로타고라스가 비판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뭐 논증을 평가해봐라, 뭐 텍스트를 평가해봐라 그러면 프로타고라스, 이를테면 뭐 다른 대화편도 마찬가지인데 그 플라톤이 타겟으로 삼고 있는 비판 대상을 굳이 다시 비판을 한단 말이에요. 이건 마치 드라마에서 어떤 악역이 나오는데 그 악역에 대해서 뭐 주인공이 분노하고 욕하고 막 이러는데 우리도 같이 덩달아 분노하고 욕하는 거야, 관객들이. 근데 관객은 뭐 그런 심정을 갖는 건 당연히 그 드라마를 감상하는 데 좋은데, 그걸 감상을 평가하는데, 그러니까 드라마를 평가할 때 거기 나오는 뭐 누구죠? 배트맨에 나오는 그 악당 뭐 이런 나쁜 놈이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굳이 뭐 그거 드라마에 잘 나타나 있는 거, 작가가 이미 그 얘기를 다 해주고 있는 건데 그걸 굳이 우리가 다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1차적인 평가 대상이 플라토가 여기서는 프로타고라스 일종의 빌런이니까 그런 평가 대상이 되지 못하고, 다만 이제 플라톤이 뭐 프로타고라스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가 뒤에 가서 입장을 바꾸고 뭐 이런 논증들을 플라톤이 구성을 하고 있는데, 이제 플라톤이 썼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프로타고라스가 실제로 말했다고 하기보다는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사실은 플라톤이 지금 프로타고라스와 소크라테스 한 실제 대화를 그대로 재현한 건지 아니면 플라톤이 쓴 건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전반적인 학자들의 얘기도 그렇고 뭐 맥락도 그렇고, 그리고 1차적으로는 우리는 그게 알 수 없으니까 일단 플라톤의 이름으로 전해온 거니까 플라톤이 썼다고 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플라톤 의도가 거기 다 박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프로타고라스가 뭐 어떤 논증을 이를테면 뭐 시민적 덕이 가르쳐질 수 있다는 얘기를 제우스와 헤르메스 얘기를 가지고 한다. 그러면 그렇게 한 것이 프로타고라스 그런 식으로 다루는 것이 이러저러한 문제가 있다라는 식의 이제 그런 방식의 평가는 가능한 거죠. 이를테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타고라스에 비추어서 플라톤이 프로타고라스를 다루는 방식은 공정하지 못하다라든가, 아니면 뭐 프로타고라스의 문제점을 드러내려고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걸 문제 삼을 수 없다라든가, 뭐 이런 식의 식으로 플라톤의 그 평가가 향해지는 그런 방식으로 다룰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한 1차적으로는 평가 대상이 아니라는 거. 두 번째, 소크라테스를 또 비판하기도 해요. 어떤 경우들에 보면. 근데 이제 늘 하는 얘기입니다만 우리가 어떤 텍스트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요약을 하든 뭐 논평을 하든 간에 그 우리의 관점이 좋은 답이 되려면 그 텍스트를 더 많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텍스트에 있는 얘기를 설명하지 못하면 좋은 답이 되지 못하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 있잖아요. 플라톤은 자기 스승 소크라테스를 엄청나게 사랑했고 존경했고 그 죽음에 되게 슬퍼했다는 걸 알고 있는데, 플라톤이 그럼 자기 스승을 우리가 쉽게 비판할 수 있는 형태로 자기 스승을 구성해 놨을까? 왜 그래야 했을까? 이런 얘기들을 좀, 그걸 설명할 수 없으면 이 소크라테스를 비판하는 건 굉장히 위험한 선택인 거죠. 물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더 까다롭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프로타고라스 편 같은 이제 이런 대화편들을 논평을 하는 과정에서 아주 고급한 논평의 어떤 논평을 쓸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을 갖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까다로우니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어떤 의미에서는 플라톤은 소크라테스도 지금 등장인물로 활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한테 저렇게 말하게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비판하는 경우에 위험성이 있다는 거는 플라톤이 소크라테스를 폄하하는 방식으로 구성하지는 않았을 거라는 그런 상식? 그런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물론 그 상식을 깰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려면 증명해야 될 게 증명의 부담이 큰 거죠. 그쪽 선택을 하면은. 그래서 그런 위험성이 있다는 거 분명히 알고, 다만 아까 프로타고라스 얘기와 마찬가지로 플라톤이 소크라테스가 막 엉터리 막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소크라테스가 엉터리여서라고 하는 거는 아까 얘기했던 그 위험성이 있고, 왜 저렇게 하게 했을까? 저런 과정을 통해서 소크라테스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하는 걸까? 또는 논의를 어떻게 끌고 가고 싶어 하는 걸까? 그것들을 찾아서 읽고 거기에 대해서 평가하려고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논평을 우리 하게 되면 그 논평의 미덕은 원작을 안 본 사람도 그 논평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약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논평 과정에 요약이 들어있는데 좋은 논평이려면 그 요약이 그냥 형식적인 것에 그치지 않고 본인이 논평할 내용과 이렇게 잘 연결돼야죠. 그래서 근데 어떤 경우에 보면 그냥 쭉 요약해 놓고 논평은 논평대로 가고 뭐 따로따로 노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제 조건이 요약은 논평을 이해하기 좋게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그냥 내용 소개라기보다는 내가 논평하는 내용과 연결된 부분들을 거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요약이 되어야 하는 게 좋겠다라는 거고요. 네 번째, 논평을 아무래도 쓰다 보면 특히나 이제 텍스트에 대한 이해가 깊지 않다 보면 그냥 무난하게 쓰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명확성의 문제도 없고 뭐 논증은 타당하고 근거들은 적절하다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좋은 논평이 아닌 거죠. 왜냐하면 독자가 논평을 읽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 논평을 읽음으로써 논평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에 대한 정보를 가지게 되는 거죠. 이를테면 뭐 영화평 같은 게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 어떤 영화를 볼까? 어떤 영화가 좋은가? 궁금해서 영화평들, 짧은 평들 읽어보잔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뭐 이거는 되겠다. 이런 건데 그냥 무난하다? 그럼 뭐 그게 어떡하라는 건지, 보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이게 그런 기준에 비춰보면 이렇게 무난하다는 평가는 그게 좋은 평가가 아니다. 그래서 이를테면 무난한 것에 머무르면은 안 좋죠. 영화를 잘 만들어야지 무난하게 만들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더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비판적으로 얘기를 하거나, 또는 어떤 문제가 있는 건지 그런 걸 더 날카롭게 비판하거나, 또 그냥 무난하다에 그치지 않고 좋다라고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잘 됐다. 그러니까 무난하다는 말을 사실은 잘 됐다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뭘 못하고 있는 거냐면 이게 왜 잘 된 건지를 설명을 못하니까 그냥 문제가 없다라는 식으로 그냥 근거도 별로 없이 근거 제시도 없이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왜 좋은지 이 부분을 이렇게 처리함으로써 어떤 아주 좋은 효과를 가져왔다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뭐 간과할 수 있었는데 그걸 드러냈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왜 좋은지를 적극적으로 평가할 수 있어야 논평으로서 가치를 갖는 거죠. 정말 오타가 있네. 또 그렇게 쓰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텍스트를 더 깊게 이해하게 되고 더 정밀한 사고를 하고 또 면밀한 글쓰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논거를 찾고 적극적으로 글을 쓰려고 하는 자세가 중요하다라는 얘기고요. 다섯 번째, 또 이걸 보면 이건 뭐 글이 번역이 뭐 이상하고 또 뭐 이런 이제 얘기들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고전을 논평할 때 주의할 점은 그 글이 이제 우리 읽으라고 쓴 글이 아니라는 거예요. 플라톤은 당대 아테네 지식인들을 향해서 또는 아테네 젊은 학생들을 위해서 쓴 글인 거거든요. 우리가 읽을 줄은 생각도 못, 꿈에도 생각을 못 했겠죠, 플라톤은. 그러니까 그걸 불만을 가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불친절하다, 당시의 상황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없다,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 읽으라고 쓴 글이 아니고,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읽을 필요가 있어서 플라톤이 서양 문화에 미친 영향, 플라톤의 문제의식 또는 플라톤의 글쓰기 솜씨 이런 것들을 보고 배우려고 우리가 굳이 번역해서 어려운 그리스어를 배워서 굳이 번역해서 보는 거거든요. 물론 그래서 좋은 번역본을 만나야 돼요. 전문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이 친절한 주석과 해설을 해주는 그런 책을 만나야 우리가 그런 이제 그 시대적 차이, 시간적 차이, 뭐 문화적 차이 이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좋은 주석들 이런 게 달려 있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그거가 자체가 플라톤의 문제는 아닌 거죠. 플라톤의 글쓰기 문제는 아닌 거죠.
그래서 번역과 관련된 평가는 번역을 평가하는 그런 논평이 아니라면 그렇지 않고 텍스트, 플라톤의 텍스트에 플라톤 얘기가 맞는지 틀리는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라면 번역 평가는 부차적인 정도의 수준에 다뤄야 된다는 거. 고전의 저자가 사실 당대 독자를 염두에 뒀기 때문에 당대 독자, 지금 메시지를 당대 독자에게 전달해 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도 당대 독자 입장에 서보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기원전 5세기의 아테네인들의 심정에 서보는 거죠. 그런 이제 나는 이제 그런 걸 고전적 상상력이라고 부르는데, 이건 이제 고전을 잘 읽으려면 그런 상상력이 필요하고요. 또 그 고전 상상력 자체가 우리에게 한 자산이 되는 겁니다. 고전 읽기의 매력이죠. 또 우리의 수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텍스트의 대상이 되는 독자의 입장에 서보려는 것, 그런 상상력을 발달시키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 삶을 좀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에 좀 유의해서 논평문을 쓰고 읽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